와, 이거 진짜 한국 사람이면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조합이네요. 오늘 저녁에 뭐 먹지 고민하시면서 배달 어플 뒤지고 계신 분들, 아니면 오늘 반찬 메뉴 고민이신 분들은 삼겹살 이렇게 해서 한번 먹어보세요. 저도 한번 먹어보고 된장에 졸여진 삼겹살 맛에 반해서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이렇게 먹게 되더라고요. 가족들한테도 만들어줘 봤는데 진짜 맛있게 먹어줘서 뿌듯했습니다. 재료도 간단하고 만들기도 너무 쉬워서 요리가 서투시거나 자신 없으신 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 겁먹지 마시고 영상 한번 보시고 그대로 따라만 해보세요. 쉬운데 맛도 있어서 요리하시는데 자신감도 붙으실 거예요. 재료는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웬만하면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거나 집에 있을 만한 재료들이죠. 먼저 양파를 썰어주시면 되는데요. 여기에 들어가는 야채 중에 싫어하시는 건 빼셔도 됩니다. 다음은 대파를 썰어주시고요. 대파가 들어가면 식감도 좋고 보기에 색감도 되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청양고추인데 이게 칼칼하면서 느끼한 맛을 잡아줍니다. 자, 야채가 준비됐으면 고기를 구워줍니다. 처음부터 찍었어야 했는데 촬영 버튼을 안 누르고 굽고 있었네요. 잘 뒤집어가며 구워주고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다 싶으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고기가 다 익었다면 접시에 잠시 덜어놔 주시고 된장 양념을 만들어 줄게요. 먼저 된장 한 스푼, 간장 한 스푼, 굴소스 한 스푼, 설탕 반에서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다진 마늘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물 150ml 넣어주시고 잘 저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. 기름을 반쯤 버려주셔야 덜 느끼해요. 처음에는 강불로 끓이면서 잘 섞어주시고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고기와 양파를 넣고 5분 정도 중불로 졸여줍니다.
이제 수분이 어느 정도 빠진 것 같으면 대파를 넣어줄게요. 이렇게 5분 정도 더 졸여주시고 이렇게 5분 정도를 더 졸여주시고요. 그 위에 청양고추를 올려주시면 된장 삼겹살 조림 끝입니다. 이제 접시에 옮겨 담고 밥이랑 한 입 먹으면 와, 진짜 한국 사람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맛입니다. 진짜 맛있으니까 꼭 한번 해 먹어보세요.